하루에 한 번 나는 사설을 본다. 내용의 대부분은 한국 사회가 처해 있는 부정적인 상황에 대해 이야기한다. 인터넷을 켜면 자연스럽게 네이버 인기 검색어를 본다. 오늘도 부정적인 뉴스가 검색어 순위에 올라와 있다. 친구들과 대화를 할 때도 요즘은 미래에 대한 희망보다는 불안에 대해 이야기한다. 요즘 나는 불안에 익숙하다. 세상은 너무 삭막하다고 생각했다. 칭찬보다는 비난, 긍정보다는 부정, 할 수 있다보다는 이건 좀 어렵다. 영상을 올리고 그날 댓글을 읽지 않았다. 어떻게 보면 스물여섯 살이나 처먹고 어린애가 땡깡을 부리는 영상으로 비춰질 수 있다고 생각했다. 어린애 같은 나를 비난하는 악플을 읽기가 싫었다. 그리고 댓글을 읽었을 때 나는 한 가지 크게 깨달았다. 세상에는 정말 좋은 말이 많다. 훌륭한 위인들은 다음 세대에게 자신들의 명언을 남겼다. 하지만 그 누구도 부정을 찬양하지 않는다. 학교에서 부정적으로 살라고 가르치는 선생님은 없다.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만든다는 말이 있다. 칭찬의 긍정적 효과가 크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말이다. 하지만 어느새 우리는 그것을 잊고 산다. 나도 역시 잊고 살았다. 감사합니다. 이렇게까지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의 댓글이 많이 달릴지 몰랐어요. 정말로 많은 감동을 받았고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칭찬이 좋다는 것은 당연히 모두 아는 말이잖아요. 저는 영상의 댓글을 보고 칭찬의 힘이 진짜 엄청나게 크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사람에게 끼치는 영향력이 엄청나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고민은 어떻게 해야 어그로를 끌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었다. 하지만 요즘 들어서 더 생각하는 것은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유튜버가 되고 싶다는 것이다. 기억에 남는 댓글이 있다면 나의 영상을 보고 자기도 열심히 살아야겠다고 느꼈다는 댓글이었다. 그래서 저는 한 가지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유튜브를 쉬면서 칭찬의 힘을 느끼게 되었어요. 내가 받았던 칭찬들이 저를 굉장히 기분 좋게 했고 제가 유튜브를 다시 금방 시작할 수 있게 계기가 되었습니다. 칭찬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일이지만 하는 입장에서는 솔직히 조금 부끄러울 수가 있잖아요. 하지만 이것을 극복하고 칭찬을 했을 때 상대방도 저도 기분이 좋아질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칭찬과 관련된 이벤트를 해보려고 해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샵 현동이 채널, 샵 바른불빛이라는 태그를 걸어가지고 저 말고 다른 유튜버 분들의 채널에 선플을 달아가지고 캡처를 해서 올리면은 추첨을 통해서 상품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큰 돈이 없어서 그렇게 커다란 <laughs> 선물은 드리지 못하지만 저는 이 칭찬 문화를 널리 퍼뜨리고 싶어가지고 이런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저에게 힘이 되는 댓글을 달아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